구독자님들 안녕하세요. 조조 인사드리겠습니다. 좋은 하루 보내시고요. 이번 시간에는 업비트 기준으로 이 위를 차지하고 있는 거래대금 이 위의 스택스의 차트와 대응법, 매수매도 목표가, 전망에 대해서 다시 분석드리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들으시면서 좋은 정보 많이 얻어가시고요. 제가 채널을 새롭게 시작했는데 앞으로 많은 시청과 성원 부탁드리고 좋은 정보 전달과 실질적인 도움을 드리기 위해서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영상 시작하기에 앞서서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스택스는 지금 최근에 제가 계속 찍고 있는 종목인데 요쪽부터 찍었어요. 자, 매수가 밴드를 요렇게 드리고 좀 더 하락하고 요때 일 차 목표가 달성하고 다시 재매수 사인, 그리고 나서 일 차 목표가, 이 차 목표가를 거의 모두 달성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제가 최근에 요때 찍어드렸죠. 요때 지금 다시 매수가 밴드를 드렸는데 다시 일 차 목표가를 도달을 했어요. 그리고 나서 오늘 거래량을 터트린 다음에 휴식을 취하면서 거래량을 줄이고 있단 말이에요. 다시 재매수도 가능하다. 자, 완전히 이 이 차 단기 목표가는 삼천육백구십 정도로 뒀는데 여기까지는 아직까지 도달하지 못했습니다. 조금 더 지켜보겠고요. 지금 현재 삼천이백육십이 원 왔다 갔다 거리고 있는데 삼천이백육십이 원에서 조금은 사놓으실 수 있을 것 같고, 높게는 삼천이백에서 자, 낮게는 지금 현재 이천구백 정도까지를 분할 매수 구간으로 드릴 테니까 여러분들이 여기서 또 잘 모으시면 다시 한번 꺾었다가 올라가면서 이번에는 일 차 목표가를 삼천사백육십오로 두겠고요. 자, 이 차 목표가를 삼천육백구십 원으로 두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께서 상황을 보면서 제가 다시 또 영상을 찍어 올리겠고요. 이때 지금 엘리어트 오 파동까지 완전히 갔기 때문에 완전히 꺾어 놓고 일 파에 지금 고점까지 정확하게 삼각 수렴대를 만들어 놓고 조정을 강하게 한 다음에 다시 올리는 패턴인데, 이런 패턴은 여기에서 지금 밑에 저점까지의 절반 정도 구간, 지금 현재 삼천육백구십 원 그리고 사천 원까지 요쪽까지만 맥시멈으로 볼 수 있습니다. 더 이상 올라간다는 것은 엘리어트 오 파동을 다 그렸기 때문에 지금 보시면 일 파, 이 파 조정, 삼 파, 사 파 조정, 오 파까지 지금 맥시멈을 나카모토 업그레이드와 관련돼서 엄청난 폭등을 했죠. 요럴 경우에는 일, 이, 삼 이런 식으로 해서 요쪽까지만 기대를 할 수 있다는 거 여러분들이 참고로 하셔서 저 위에 고점 매수자들, 이쪽에 고점 매수자들이 있다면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으니까 최대한 유리하게 추가 매수를 해나가시고 아까 말씀드린 구간에서 신규 매수로 단기로 임할 수 있다라고 정리를 하겠습니다. 역시 빗썸에서도 똑같은 모양의 형태를 취하고는 있지만 조금 다르죠. 자, 그래서 빗썸에서도 역시 일 차 목표가까지는 달성을 했고 이 차 목표가인 삼천칠백사십 원 부근, 요쪽까지는 아직 도달을 못했다는 거예요. 빗썸 기준으로서는 삼천이백팔 원, 자, 삼천이백십 원에서 지금 현재 삼천이백오십팔 원인데 삼천이백십 원에서 이천구백삼십 원 정도까지를 분할 매수 구간으로 두겠고요. 자, 일 차 목표가를 삼천 이때에서 자, 눌리면 매집했을 경우에 일 차 목표가를 삼천사백오십사 원으로 두겠고요. 이 차 목표가를 삼천칠백사십 원으로 제가 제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빗썸 이 보유자분들 또는 빗썸에서 거래를 하시는 분들은 요것을 토대로 업비트랑 가격이 좀 차이가 있기 때문에 요것을 토대로 여러분들이 매매를 잘 진행하시고 다시 영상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혹여라도 매매를 하시면서 혼자서는 도저히 수익을 못 내겠다, 자, 도움이 필요하다 설명드린 이 바로 스택스 코인과 보유 종목 전체에 대해서 매수매도 목표가와 대응 전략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 그리고 시장 상황에 맞게 화면에 보이시는 것처럼 급등할 단타 단기 종목 무료 추천 매일 평균 하나씩 해드리는데요. 자, 팔에서 이십 퍼센트 수익을 계속적으로 누적시키고 있습니다. 자, 여기에 지금 현재 이런 도움이 필요하신 분들은 여기에 한 개라도 해당이 되시면 조조코인의 실시간 쌍방향 정밀 코칭 시스템과 무료 카톡방에 적극 참여하셔서 저를 백 퍼센트 활용하시고 다양한 무료 도움 받으시기 바랍니다. 참여 방법 너무나 간단합니다. 상단에 있는 전번으로 조조라고 두 글자만 간단하게 적으셔서 문자 한 통 보내주시면 되고요. 앞으로 여러분들을 밀착 동행해서 실질적인 도움을 드려보겠습니다. 계속 무료로 진행된다는 점 다시 한번 강조드리겠고요. 아무 부담 가지시지 마시고 편안하게 들어오셔서 검증해 보시고 적극 참여하시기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 댓글, 전체 알림 설정, 조조 문자 전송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많은 성원 부탁드리겠고요. 오늘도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